오늘은 강세리가 체포된 후 황기찬의 집에 찾아온 첫 번째 아침, 그리고 모든 진실이 드러나면서 황기찬이 어떻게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는지에 대한 구십삼 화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화는 세리라는 큰 축이 사라진 후 남겨진 사람들의 엇갈린 감정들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죠. 평소라면 옆자리에서 자고 있었을 세리의 모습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베개에는 그녀의 향수 냄새만이 희미하게 남아있었고 황기찬은 그 냄새를 맡으며 어젯밤의 일들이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침대 옆 탁자에 놓인 휴대폰에는 온갖 기자들의 연락처 요청과 지인들의 안부 인사가 가득했습니다. 모두 세리의 체포 소식을 듣고 보낸 것들이었죠. 기찬 씨, 뉴스 봤어요. 괜찮으세요? 황 회장님 회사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세리 씨 일로 힘드시겠어요. 연락 주세요. 황기찬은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한숨을 깊게 쉬었어요. 이제 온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아내가 살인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거실로 내려온 황기찬의 눈에 들어온 것은 더욱 참담한 광경이었어요. 평소 세리가 앉아있던 소파는 텅 비어 있었고 지호는 식탁에 혼자 앉아 시리얼을 먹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표정은 어젯밤부터 계속 어두웠어요. 지호야, 잘 잤어? 황기찬이 아들에게 다가가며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호는 아빠를 올려다보더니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빠, 세리 엄마는 언제 집에 와요? 그 질문에 황기찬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어떻게 일곱 살짜리 아이에게 엄마가 살인자가 되어 감옥에 갔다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호야, 세리 엄마는 잠깐 멀리 가셔야 해. 황기찬은 애매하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어요. 언제까지요? 오늘? 내일? 지호의 순수한 질문이 황기찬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오래. 아주 오래 걸릴 것 같아. 황기찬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어요. 지호는 아빠의 표정을 보더니 뭔가 심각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나 봅니다. 더 이상 묻지 않고 조용히 시리얼을 먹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계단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노숙자가 내려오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훨씬 늦은 시간이었는데 그녀의 얼굴은 잠을 설쳤다는 것이 역력했습니다. 눈은 부어 있었고 표정은 굳어 있었어요. 어머니, 주무시지 못하셨어요? 황기찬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노숙자는 황기찬을 바라보더니 차가운 시선을 보냈어요. 잠이 올 리가 있겠니? 우리 집에서 그런 악마와 함께 살았다는 생각에. 어머니, 기찬아. 노숙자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진지했어요. 어제 뉴스 다 봤어. 세리가 한 짓들. 정말 다 사실이야? 황기찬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네. 안타깝게도 다 사실인 것 같아요.
은호도, 우리 손자 은호도 그 여자가 죽인 거야? 노숙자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그건... 대답해. 노숙자가 소리쳤습니다. 그 소리에 지호가 깜짝 놀라 스푼을 떨어뜨렸어요. 황기찬은 아들을 바라보며 난감해했어요. 지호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내용이었거든요. 지호야, 아빠가 방에 가서 만화책 가져다 줄게. 잠깐만 여기서 놀고 있어. 황기찬이 지호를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지호가 거실로 가자 노숙자는 다시 황기찬을 추궁했습니다. 이제 말해봐. 은호는 정말 세리가 죽인 거야? 황기찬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숙였어요. 네. 세리가 홍만수를 시켜서. 처음에는 재인이를 노렸는데 은호가. 이 미친년이. 노숙자가 식탁을 주먹으로 치며 소리쳤어요. 내가 그 여자를 어떻게 믿었는지. 우리 손자를 죽인 악마를 집에 들여놓고. 노숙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분노와 슬픔 그리고 자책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저도 몰랐어요. 정말로. 황기찬이 변명했지만 노숙자는 듣지 않았어요. 몰랐다고? 정말 몰랐어? 노숙자의 시선이 날카로워졌어요. 그럼 김도희는? 그 아가씨도 세리가 죽였다며? 황기찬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그건, 그건 좀 복잡해요. 복잡하긴 뭐가 복잡해. 죽였느냐 안 죽였느냐만 대답하면 되잖아. 어머니, 도해 사건은. 황기찬이 입을 열려다가 다시 닫았어요. 자신도 연루된 사건이라 쉽게 말할 수 없었거든요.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만이 유경과 함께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기만의 표정은 어제보다 훨씬 단단해 보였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기만이 황기찬에게 인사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평소의 친근함이 없었어요. 기만아, 왔구나. 황기찬이 어색하게 대답했어요. 기만은 곧바로 어머니에게 다가갔어요. 엄마, 밤새 많이 힘드셨죠? 기만아. 노숙자가 아들을 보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엄마가 정말 바보였어. 그런 악마를 집에 들여놓고. 이제 다 끝났어요, 엄마. 세리는 감옥에 갔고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 없어요. 기만이 어머니를 위로했어요. 하지만 기만의 다음 말은 황기찬을 더욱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형님, 저희는 이제 이 집에서 나가려고 해요. 뭐라고? 갑자기 왜? 황기찬이 놀라며 물었어요. 세리가 저를 계단에서 밀어서 다치게 한 일, 그리고 엄마를 속여서 육십억을 사기친 일. 더 이상 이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기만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김한아, 그래도 우리가 가족인데. 가족이요? 김한이 황기찬을 바라봤어요. 형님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셨다고요? 세리가 저를 다치게 하고 엄마를 속이고 은호를 죽이는 동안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고요? 황기찬은 대답할 수 없었어요. 세리의 모든 범죄를 완전히 몰랐다고 말하기엔 너무 많은 의심스러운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형님. 김한이 더욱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는 오늘 경찰서에 가서 세리가 저를 계단에서 밀었다는 증언을 할 거예요. 그리고 육십억 사기 사건에 대해서도 고발할 거고요. 김한아, 꼭 그래야 하겠어? 황기찬이 간절히 말했어요. 네. 세리가 저질렀던 모든 범죄에 대해 정당한 처벌을 받아야 해요. 김한의 의지는 확고했어요. 유경도 남편 편에 서서 말했어요. 황 회장님, 세리 씨가 저희 가족에게 한 짓들을 생각하면 더 이상 이해해달라고 할 수는 없어요. 노숙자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김한아, 엄마도 함께 증언할 거야. 그 여자가 우리한테 한 모든 짓들을 다 말할 거야. 황기찬은 자신의 가족들이 하나둘씩 등을 돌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어요. 세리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럼 지호는 어떻게 하겠어? 지호도 데려갈 거야? 황기찬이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김한과 노숙자는 서로를 바라봤어요. 지호는 황기찬의 아들이긴 하지만 동시에 세리의 아들이기도 했거든요. 지호는 형님이 키우세요. 김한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더 이상 이 집에 있을 수 없어요. 그 순간 거실에서 놀고 있던 지호가 이상한 기운을 감지하고 부엌으로 왔어요. 할머니, 김한 삼촌, 어디 가세요? 지호가 순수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노숙자는 지호를 보며 복잡한 표정을 지었어요. 세리의 아들이지만 동시에 죄 없는 아이이기도 했으니까요. 지호야, 할머니랑 삼촌은 잠깐 다른 집에 가서 살아야 해. 노숙자가 최대한 부드럽게 설명했어요. 왜요? 여기가 우리 집인데. 지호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지호야. 노숙자의 목소리도 떨렸어요. 아이에게는 아무 죄가 없는데 어른들의 잘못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이 안쓰러웠거든요. 황기찬이 지호를 안아 올렸어요. 지호야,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우리 둘이서 잘 살 수 있어. 하지만 지호는 계속 울먹였어요. 할머니도 가고 세리 엄마도 안 오고. 왜 다들 나를 두고 가요? 그 말에 모든 어른들의 마음이 아팠어요. 특히 노숙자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지호를 한 번 더 꽉 안아줬습니다. 지호야, 할머니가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상황이 정리되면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김한도 지호에게 다가가 머리를 쓰다듬어 줬어요. 지호야, 삼촌도 지호를 많이 사랑해. 꼭 다시 보자.
그렇게 기만과 노숙자는 짐을 챙겨 집을 떠났습니다. 황기찬은 지호와 함께 그들이 떠나는 모습을 바라봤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시끌벅적했던 집이 갑자기 텅 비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아빠, 우리 이제 둘이서만 살아요? 지호가 아빠의 손을 잡으며 물었어요. 황기찬은 아들을 바라보며 쓸쓸한 미소를 지었어요. 응, 우리 둘이서. 아빠가 지호를 잘 돌봐줄게. 하지만 황기찬의 마음속에는 더 큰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제 세리도 없고 어머니와 기만도 떠났으니 정말로 혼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자신의 과거 범죄들도 모두 드러날 것이라는 불안감이 엄습해왔거든요. 지호를 유치원에 보낸 후 황기찬은 텅 빈 집에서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어요. 세리가 체포되면서 자신도 언제든지 수사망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도희 사건에서의 자신의 역할, 그리고 은호 사건에 대한 묵인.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은 시간 문제였어요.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회사 비서에게서 온 전화였어요. 회장님, 오늘 오전에 이사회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참석하시겠습니까? 황기찬은 한숨을 쉬었어요. 이제 회사에서도 자신의 입지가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곧 출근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황기찬은 거울을 봤어요. 하룻밤 사이에 늙어버린 자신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현실이 서서히 와닿기 시작했어요. 재인아, 이제 정말 끝인 것 같다. 내가 너한테 한 모든 짓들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 온 거야. 황. 황기찬이 회사에 도착했을 때 와이엘그룹 본사 로비는 평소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직원들의 시선이 그를 따라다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모두가 어젯밤 터진 세리의 체포 소식을 알고 있었고 회장의 부인이 연쇄살인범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에 당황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직원들은 황기찬을 보자 어색한 침묵을 유지했어요. 평소라면 안녕하십니다, 회장님이라며 인사를 건넸을 텐데 이제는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회장실에 도착한 황기찬을 맞이한 것은 비서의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회장님, 이사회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세리부인 사건과 관련해서 회사 이미지 관리 방안을 논의한다고 하는데. 알겠다. 황기찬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어요. 언제부터? 십 분 후입니다. 그런데 회장님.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이상한 것이 강재인 씨가 디자이너 L 자격으로 회의에 참석한다고 하는데요. 황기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재인이가? 왜? 잘 모르겠습니다. 강미란 상무가 특별히 요청했다고 하는데. 황기찬은 불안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재인이 이 시점에 회사 이사회에 나타난다는 것은 뭔가 계획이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이사회실에 들어선 황기찬이 본 광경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어요.
이사들의 표정이 모두 차갑고 경직되어 있었고 한쪽에는 재인이 디자이너 L의 이름표를 달고 당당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미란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 회장님 앉으시죠. 이사회 의장이 딱딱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황기찬이 자리에 앉자마자 이사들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장님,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이사가 날카롭게 물었어요. 부인분이 연쇄 살인범이라는 것이 밝혀졌는데 회장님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셨던 겁니까? 회사 이미지에 미칠 타격을 어떻게 수습하실 건가요? 질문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황기찬은 제대로 대답할 수 없었어요. 무엇을 말해도 변명으로 들릴 뿐이었거든요. 바로 그때 재인이 일어섰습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재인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강한 힘이 있었어요. 디자이너 엘림 말씀하시죠. 의장이 허락했어요. 재인은 천천히 황기찬을 바라보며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번 사건의 직접적인 피해자입니다. 강세리 씨는 제 아들 은호를 살해했고 제 어머니를 납치했으며 제 인생을 완전히 파괴하려고 했어요. 이사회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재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강세리 씨만이 유일한 가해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재인의 시선이 황기찬에게 고정되었어요. 황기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재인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직감했거든요. 황기찬 회장님, 당신도 김도혜 씨 살인 사건에 연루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사회실이 순간 술렁였어요. 모든 이사들이 황기찬을 바라봤습니다. 재인 씨, 그건... 황기찬이 말하려 했지만 재인이 가로막았어요. 증거가 있습니다. 재인이 서류 뭉치를 꺼냈어요. 김도혜 씨 사건 당일의 씨씨티비 영상, 목격자 진술, 그리고 무엇보다 재인이 잠시 멈추더니 결정적인 한마디를 던졌어요. 황기찬 회장님의 차량 블랙박스 영상까지 모두 확보했습니다. 황기찬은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없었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버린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은호 사건에서도 황기찬 회장님은 강세리 씨의 계획을 알고도 묵인하셨죠. 제가 가진 증거들은 이미 검찰에 제출되었습니다. 이사들은 충격에 빠져 있었어요. 회장이 살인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상상도 못했거든요. 회장님, 이것이 사실입니까? 의장이 심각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황기찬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그 순간 이사회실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이럴 수가. 회장이 살인자라니. 당장 사임해야 합니다. 이사들의 격렬한 반응 속에서 재인은 차분하게 다음 말을 이었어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황기찬 회장의 해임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와이엘그룹의 새로운 체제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체제라니요? 의장이 물었어요. 강미란 상무를 임시회장으로 그리고 저를 전략 고문으로 임명해 주십시오. 와이엘그룹을 정상화시키겠습니다. 미란이 일어서서 말했어요.
이사님들, 지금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회사를 살리려면 완전한 변화가 필요해요. 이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웅성거렸어요. 하지만 황기찬의 범죄가 명확해진 상황에서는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표결에 붙이겠습니다. 의장이 선언했어요. 결과는 압도적이었어요. 황기찬을 제외한 모든 이사가 해임에 찬성했습니다. 황기찬 회장의 해임이 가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강미란 상무의 임시회장 취임도 승인합니다. 황기찬은 그 자리에 앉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어요. 회장 자리, 권력, 명예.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재인은 황기찬을 마지막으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황기찬 씨, 이제 정말 끝입니다. 당신이 저에게서 빼앗은 모든 것을 되찾았어요. 황기찬은 대답할 수 없었어요. 재인의 완벽한 복수 앞에서 그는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이사회가 끝난 후 재인은 미란과 함께 회장실로 향했어요. 이제는 미란의 사무실이 될 방이었죠. 재인아, 정말 고생 많았어. 미란이 재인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고모. 이제 시작이에요. 재인의 눈빛에는 새로운 희망이 빛나고 있었어요. 와이엘그룹을 정말 좋은 회사로 만들어보죠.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며 도윤이 들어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재인 씨, 축하드려요. 드디어 해내셨네요. 재인은 도윤을 보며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어요. 도윤 씨도 고생 많으셨어요. 혼자서는 절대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이제 정말 새로 시작할 수 있겠네요. 도윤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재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이제 정말로 새로운 시작이에요. 미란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너희 둘 보기 좋다. 재인아, 이제 행복해져도 돼. 재인은 도윤의 손을 잡았어요. 도윤 씨, 정말 고마워요. 힘들 때마다 옆에 있어줘서. 재인 씨. 도윤도 재인의 손을 꽉 잡았어요. 그 순간 둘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흘렀어요. 오랜 시간 함께 쌓아온 전우에서 이제는 진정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이었죠. 한편 회사 로비에서는 황기찬이 홀로 서 있었어요. 그의 손에는 개인 물건들이 들어있는 박스가 있었습니다. 경비원들이 그를 배웅하고 있었지만 그 시선들은 차가웠어요. 정말 모든 게 끝났구나. 황기찬은 생각했어요. 재인이 정말로 모든 것을 되찾아갔어. 회사 밖으로 나온 황기찬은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이 많이 낀 흐린 날씨였지만 어딘가에서는 햇빛이 구름 사이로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지호의 유치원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호 아버님. 오늘 지호가 많이 울어서 연락드렸어요. 집에 무슨 일이 있나요? 황기찬은 한숨을 쉬었어요. 아, 네. 지금 바로 데리러 가겠습니다. 지호를 데리러 가면서 황기찬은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로 아들과 둘만 남았다는 것을. 그리고 곧 자신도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지만 지호만큼은 제대로 키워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잘못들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적어도 아들만큼은 올바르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 조사실. 노숙자와 기만이 나란히 앉아 강세리의 추가 범죄에 대한 증언을 하고 있었어요. 조사관 앞에는 이미 두터운 파일이 쌓여 있었는데 모두 세리와 관련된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럼 황기만 씨 계단 추락 사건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조사관이 기만에게 물었어요. 기만은 깊은 숨을 쉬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는 강세리에게 지호의 친자 검사 결과를 보여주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결과는 황기찬 씨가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조사관의 눈이 커졌어요. 그런 중요한 사실을? 네. 저는 그 사실로 세리를 협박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세리가 갑자기 화를 내면서 기만이 잠시 멈추더니 다시 말을 이었어요. 저를 계단 위에서 힘껏 밀어버렸어요. 이렇게 밀었어요라고 하면서 정말 강하게. 그래서 계단에서 굴러떨어지신 거군요. 네. 그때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고 깨어난 후에도 한동안 정신적으로 퇴행 상태였어요. 조사관이 기록을 정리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살인미수 혐의를 추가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노숙자 차례였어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육십억 사기 사건에 대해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정호성이라는 사람이 저에게 부동산 투자를 권했어요. 러브하우스라는 프로젝트였는데 노숙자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제가 평생 모은 돈 육십억을 모두 투자했어요. 육십억이요? 조사관이 놀라며 물었어요. 네. 집도 팔고 보험금도 해지하고 모든 걸 다 넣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알게 됐어요. 그 돈이 다른 곳에서 기부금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사기를 당하신 건가요? 그런데 이상한 게 노숙자가 계속 말했어요. 오성이가 저를 속이기 시작한 시기가 강세리와 황기찬이 결혼한 직후부터였어요. 그리고 세리가 제 아들 기만을 다치게 한 시기와도 맞아떨어져요.
조사관이 메모를 하며 물었어요. 혹시 강세리 씨가 배후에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확신할 수는 없지만 너무 우연히 겹쳐요. 세리가 우리 가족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계획적으로 한 것 같아요. 조사관은 고개를 끄덕이며 기록을 마무리했어요. 이 증언들은 강세리 씨의 추가 기소에 중요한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증언을 마친 노숙자와 기만은 경찰서를 나와 유경이 기다리고 있는 카페로 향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유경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다 말했어요. 이제 세리는 정말로 끝났을 거예요. 기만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노숙자는 여전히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런데 지호는 어떻게 될까? 그 아이는 죄가 없는데. 어머니, 지호는 황기찬 씨가 키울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기만이 어머니를 위로했어요. 바로 그때 카페 문이 열리며 예상치 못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바로 이태호였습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노숙자 여사님이신가요? 이태호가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네. 저를 어떻게? 노숙자가 당황했어요. 저는 이태호라고 합니다. 지호의 생물학적 아버지입니다. 기만과 유경, 노숙자 모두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지호의 아버지라니요? 기만이 되물었어요. 네. 강세리와 제가 과거에 교제했었고 그때 지호가 태어났어요. 하지만 세리가 저를 떠나면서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겼죠. 이태호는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최근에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지호가 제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황기찬 씨에게 친권을 요구할 예정이에요. 노숙자의 눈이 커졌어요. 그럼 지호를 데려가시겠다는 건가요? 지호는 제 아들입니다. 당연히 제가 키워야죠. 이태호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황기찬 씨에게는 지호를 키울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기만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황기찬 형님도 결국 범죄자잖아요. 지호한테는 태호 씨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호가 갑자기 환경이 바뀌면 힘들어하지 않을까요? 유경이 걱정했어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접근하려고 해요. 이태호가 설명했어요. 우선 면접교섭권부터 확보하고 지호가 적응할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진행할 생각입니다. 노숙자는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지호가 황기찬보다는 태호와 함께 사는 것이 나을 것 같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아이가 또 다른 변화를 겪어야 한다는 것이 안쓰러웠어요. 지호, 그 아이 참 불쌍해요. 어린 나이에 이런 일들을 다 겪어야 하다니. 그래서 더욱 제가 제대로 키워야 해요.
이태호의 눈빛이 진지해졌어요. 세리가 저질렀던 잘못들을 지호가 대신 짊어지게 할 수는 없어요. 같은 시각 황기찬의 집에서는 다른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이 지호를 유치원에서 데려온 후 둘이서 조용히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아빠, 오늘 친구들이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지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무슨 얘기? 황기찬이 물었어요. 세리 엄마가 나쁜 사람이라고. 경찰에 잡혀갔다고. 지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황기찬의 가슴이 아팠어요. 아이들의 세계에도 이미 이 소식이 퍼진 것이었습니다. 지호야. 황기찬이 아들을 안아주려고 했을 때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자 이태호가 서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황기찬 씨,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누구세요? 황기찬이 경계하며 물었어요. 저는 이태호입니다. 지호의 생물학적 아버지이고요. 황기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드디어 이 순간이 온 것이었습니다. 들어오세요. 황기찬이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주었어요. 거실에서 지호는 낯선 남자를 보며 아빠 뒤에 숨었어요. 지호야, 안녕. 이태호가 부드럽게 인사했어요. 기억나? 삼촌이야. 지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최근에 몇 번 만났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황기찬 씨, 저는 지호의 친권을 요구하러 왔습니다. 이태호가 직설적으로 말했어요. 뭐라고요? 황기찬이 놀라며 반문했어요. 디엔에이 검사 결과 지호는 제 아들이 맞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을 볼 때 제가 지호를 키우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황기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지호는, 지호는 제가 키워왔어요. 저한테는 지호뿐이에요. 하지만 황기찬 씨, 당신도 곧 법적 처벌을 받게 될 것 아닙니까? 범죄자가 아이를 키울 수는 없죠. 그 말에 황기찬은 할 말이 없었어요. 이태호의 말이 맞았거든요. 지호는 두 어른의 대화를 들으며 불안해했어요. 아빠, 무슨 얘기예요? 황기찬이 지호를 안아 올렸어요. 지호야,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황기찬 씨, 저는 법적 절차를 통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태호가 서류를 꺼내며 말했어요. 이것은 친권 요구 신청서입니다. 내일 법원에 제출할 거예요. 황기찬은 그 서류를 받아보며 절망했어요. 이제 지호마저 잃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황기찬이 간절히 말했어요. 지호를 갑자기 데려가지 마세요. 아이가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이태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우선 면접교섭부터 시작하죠. 지호가 저에게 익숙해진 다음에 결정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황기찬이 고개를 숙였어요. 이태호가 떠난 후 황기찬은 지호를 안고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이제 정말로 모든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현실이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아빠, 나 어디 가는 거야? 지호가 불안해하며 물었어요. 지호야. 황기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빠가, 아빠가 지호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 왜요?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고 했잖아요. 사랑해. 정말 많이 사랑해. 황기찬이 지호를 꽉 안아주었어요. 하지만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주는 것도 사랑이야. 지호는 아빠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아빠가 많이 슬퍼한다는 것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날 밤 황기찬은 지호를 재우고 난 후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텅 빈 집은 더욱 적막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해왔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어요. 변호사에게서 온 전화였습니다. 황기찬 씨, 검찰에서 출석 요구를 했습니다. 김도혜 씨 사건과 관련해서요. 황기찬은 예상했던 일이었지만 여전히 충격적이었어요. 언제까지요? 내일 오후 이 시까지 서울중앙지검으로 출석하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황기찬은 천장을 바라봤어요. 이제 정말로 모든 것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재인아, 내가 원했던 복수가 완성되어 가고 있어. 나는 모든 것을 잃었고 이제 법의 심판만 남았어.